안녕하세요. 깊은 그릇입니다. 우리 강아지 첫 훈련 가이드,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배운 훈련들을 잘 따라오셨다면 이미 강아지와의 기본적인 교감과 신뢰는 단단하게 쌓으셨을 거예요.
Sit. You're doing so well.
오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강아지의 독립심과 사회성을 길러주고 문제 행동을 예방하는 핵심 훈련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Sit. You're
오늘 배울 내용들은 강아지가 평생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사는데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훈련 여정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분리불안 예방 훈련입니다. 보호자가 잠시만 안 보여도 불안해하고 짖거나 물건을 망가뜨리는 강아지들이 있죠. 이런 분리불안은 강아지와 보호자 모두에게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핵심은 혼자 있는 시간은 편안하고 좋은 시간이라고 인식하게 해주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kennel 또는 하우스 훈련입니다. 강아지에게 아늑하고 안전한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kennel 안에 맛있는 간식이나 좋아하는 장난감을 넣어주어 스스로 들어가게 하고 안에서 편안하게 쉬는 모습을 보이면 칭찬해주세요. 하우스라고 말하며 들어가는 연습을 반복하는 겁니다. 익숙해지면 보호자가 잠시 다른 방에 가 있거나 1분, 5분, 10분씩 점차 외출 시간을 늘려가며 혼자 있는 연습을 시켜주세요. 외출 전에는 노즈워크 장난감 등으로 혼자서도 즐겁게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돌아왔을 때는 얌전히 잘 기다렸다고 차분하게 칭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리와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위험한 상황에서 강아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길을 잃거나 위험한 물건에 접근할 때 보호자의 부름에 즉각 달려오도록 만드는 훈련이죠. 이리와 훈련의 핵심은 이 명령어가 강아지에게 세상에서 가장 즐겁고 행복한 신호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넓은 공간에서 강아지의 이름을 부르고 이리와 라고 외쳐보세요. 강아지가 보호자에게 다가오면 평소보다 훨씬 더 맛있는 특별 간식과 폭풍 칭찬으로 보상해주세요. 간식뿐만 아니라 신나는 놀이로 보상해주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절대로 이리와 라고 불러서 혼을 내거나 강아지가 싫어하는 행동, 목욕, 발톱 깎기 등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리와는 언제나 즐거운 경험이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짖음 통제 훈련입니다. 강아지가 짖는 것은 자연스러운 표현 방식이지만 과도한 짖음은 이웃에게 피해를 주고 보호자를 힘들게 하죠.
무조건 짖지 못하게 막기보다는 짖는 원인을 파악하고 올바른 방식으로 통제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초인종 소리에 짖는다면 한 사람이 초인종을 누르고 다른 사람이 강아지 옆에서 간식을 주며 소리에 둔감해지도록 훈련할 수 있습니다. 짖기 시작하면 조용히 또는 쉿과 같은 짧은 명령어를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고 잠시라도 짖음을 멈추면 바로 칭찬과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Boy. Such a good boy.
이 훈련의 핵심은 짖지 않을 때 보상을 받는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꾸준한 반복을 통해 강아지는 짖는 것보다 조용히 있을 때 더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학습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강아지 첫 훈련 가이드 시리즈의 모든 훈련을 마쳤습니다. 첫째, 분리불안 예방으로 강아지에게 안정적인 독립심을. 둘째, 이리와 훈련으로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안전 습관을. 셋째, 짖음 통제 훈련으로 모두가 행복한 반려 생활을. 지금까지 배운 훈련들을 꾸준히 연습하신다면 여러분의 강아지는 몸도 마음도 건강한 정말 멋진 반려견으로 성장할 거예요. 깊은 그릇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반려생활을 응원하며 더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